여름의 끝자락 대표팀 명단이 발표되던 날. 익숙한 이름들이 줄지어 나열되었지만 그 속에 황희찬은 없었다. 한때 월드컵 무대에서 온 국민의 심장을 뛰게 했던 그. 붉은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 순간 골망을 흔들던 그. 그가 없다는 사실은 마치 익숙한 멜로디에서 빠진 한 음처럼 어딘가 허전했다. 그의 이름이 빠진 이유는 단순한 부상이 아니었다. 울버햄튼에서의 출전 시간은 줄어들었고 경기 감각은 예전 같지 않았다. 시즌 초반 그는 단 20분 남짓한 출전과 페널티킥 실축이라는 아쉬운 기록만을 남겼다. 팬들은 걱정했고 감독은 조심스레 그를 명단에서 제외했다. 언제든 다시 부를 수 있는 자원입니다. 그 말 속엔 믿음과 아쉬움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다시 쓰러졌다. 요르단과의 경기, 상대의 거친 태클에 왼쪽 발목이 두 번 꺾였다. 전반 23분 그는 더 이상 뛸 수 없었다. 휠체어에 실려 귀국하는 그의 모습은 그 어떤 패배보다도 마음을 아프게 했다. 정밀 검진 결과는 다행히 심각하지 않았지만 발목 내측 인대 손상이라는 진단은 그에게 또 다른 기다림을 요구했다. 부상이 심각하지 않음에도 대표팀에서 제외된 이유는 명확했다. 단지 통증의 유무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. 그것이 감독의 선택 기준이었다. 실전 감각이 살아있는 선수, 팀 전술에 즉시 녹아들 수 있는 컨디션. 황희찬은 잠시 그 기준에서 벗어나 있었던 것이다. 하지만 황희찬은 그런 선수다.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. 골 세리머니에서 하늘을 향해 손을 들어 올리던 그 순간처럼 그는 늘 누군가를 위해 뛰고 누군가를 위해 버틴다. 부상이라는 시련 속에서도 그는 조용히 묵묵히 다시 준비하고 있다. 대표팀과의 잠시 이별, 그리고 부상이라는 고요한 싸움. 그 모든 시간을 지나 그의 발끝이 다시 그라운드를 누빌 날이 오면 우리는 또 한 번 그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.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. 황희찬은 단지 축구를 하는 선수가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것을.